시장에서 우리 무엇을 사왔어? 사과도 사오고 오렌지도 사고 길쭉길쭉 오이도 샀지요. 우리 모두 칼로 잘 잘라서 요리해 볼게요. 네, 싹둑싹둑 잘라요. 칼로 싹둑싹둑. 자, 이렇게 원목 과일은 칼로 도마에 올려놓고 칼로 싹둑싹둑 우리 자르면서 우리 친구들 손목에 힘도 길러볼 수 있지요. 사과 이렇게 잡고, 음. 자, 선생님이 이렇게 뒤에서 <laughs> 어떻게, 오? 이렇게 할 거야? 마늘 찔 때처럼? <laughs> 자, 칼로 영주, 이야, 반으로 잘렸어. 또, 또 여기도 영차, 이야, 아이고 잘하네.
이야, 아이고 잘하네.
여기 레몬, 레몬 잘랐구나. 레몬도 잘라볼까? 어, 아이샤, 소민이 레몬도 이렇게 잡아서. 응. 오, 이야, 오, 잘했네. 어, 소민이 여기까지 왔네.
소미 또 꺼내봐.
우리 수민이 오늘은 선생님 가까이 붙어있어.
또 꺼내봐.
자, 우리 칼로 자르고, 과일, 채소.
자, 여기 또 있네. 자.
자, 우리 도마에 놓고 칼로 자른 야채 오늘은 후라이팬에 요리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가지고 온 거 뭘까? 선생님 없다 나와라 짜잔. 선생님 없다 나와라 짜잔. 이게 뭐야? 어? 동글동글 예쁘게 생긴 국이네. 오늘은 이 롤리팝 드럼이 우리 친구들 후라이팬이 될 거예요. 여기에 과일과 채소 넣고 두드리면서 휘저으면서 우리 같이 볶아보고, 또 어디서 여기서 소금도 나온대요. 후추도 나온대요. 엄마랑 같이 뿌리면서 볶으면서 요리해보도록 해요. 자, 옳지. 우리 소민이가 썰은 오렌지도 넣어보고, 자, 이렇게 잡아서 오늘은 우리 예쁜 롤리팝 드럼이 우리 후라이팬과 지구가 되어서, 오, 안 굽혀. 후라이팬이 달궈졌나? 하진이 그래도 달궈졌나?